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등대지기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 오늘 그 제가 아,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것은 아, SOX 세미컨덕터 그 industry 아, index입니다. 아, 종합해서 이제 그 반도체 기술주들을 아, 종합한 인덱스인데요. 그 제가 에스오엑스를 팔로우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스오엑스를 중심으로 또 SOXL, 그 에스오엑스에스까지 제가 좀 하는, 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팔로우하고, 제가 나스닥보다는 이거를 이, 이 SOX 어, 인덱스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스오엑스는 좀 더 clear한 마켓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 이거는 조금 더, 아, 그, 아, 사, 아, 저항선과 아, 저, 아, 서포트선 이런 것들을 더 잘 지켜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왜냐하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워낙 소형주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게 많이 튀었다 계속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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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트렌드를 갖다가 아, 벗어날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오늘 아, 에스오엑스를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마켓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아, 다음 아, 요번 주, 다음 주 며칠간의 움직임 어떨지를 제가 한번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여러분 상투를 잡는 걸 원하지 않아요. 자, 저가에서 매수해서 고가에서 매도, 그게 아, 제 아, 바라는 바이고요. 그 여러분이 저랑 그 이 차트를 공부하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아, 이게 계속 올라가서 나는 낙동강 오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주식 초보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놓치면은 아, 이거 돈을 못, 못 벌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막 들어가게 돼요. 아, 나 들어가서 물론 short-term으로, short-term으로 삼십 분 봉 보고 십오 분 봉 보고 오 분 봉 보고 아, 들어갔다 뺐다 막 데이 트레이더 식으로 아, 할 수도 있지만, 제 경험으로는 여러분 그 최소한 요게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요게 데이 차트긴 하지만 요 움직임은 여섯 시간, 아, stochastic이 아니라 여섯 시간 이십오 이평 파동입니다. 요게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그래서 요 파동만 잘 탄다면, 아니면 이번 같이 아, 여기서 샀, 샀다가 요 저기 그 요거 엘리엇 아, 사이클을 읽어서 그냥 여기서 아, 팔 수 있다면 이거 엄청난 이익이거든요. 그쵸? 여기서 파, 샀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알 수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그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상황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 사, 파동과 사이클이라는 게 이제 여기 제가 여기 여섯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여섯 시간 파동, 아, 저 파동이, 아, 파동 여섯 시간 이십오 이평 파동입니다. 요 파동을 따라가다 보면 여기를 만나게 되는 거고, 여기 여섯 시간 이 파동에서 팔게 되면 이 파동이 움직이거든요. 그럼 여섯 시간 파동이 밑으로 꺼지면 그 여기서 팔았을 때 여기서 아, 요 아, 어떤 분들은 아직도 불마시, bull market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어차피 한 파동이 더 남아 있는 걸로 보여요. 엘리엇 사이클에 의하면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제 그렇게 되는데, 아, 이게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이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테지만, 이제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요게 요 일 번, 요게 한 사이클이 여섯 시간, 요 사이클이 여섯 시간 이십오 평선 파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것도 이십오 이평선 여섯 시간 파동이 될 텐데, 결국은 요게 이제 week 차트 뭐 그런 파동이 될 테고, two week 차트 파동이 될 테고요. 큰 파동이. 아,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요 파동이 여섯 시간 파동이 될 텐데, 여기서 우리가 팔게 되면 이게 day 차트, two day 차트, three 차트 그게 맞물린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monthly 파동, 여기가 아마 monthly 파동이었다고 봤을 때, 아, 팔면은 여섯 시간 파동이 떨어지면서 그 지지하고 있던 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그게 아, 여섯 시간 파동을 따라가면, 이십오 이평 파동을 따라가면 그게 day 차트 파동의 끝이 될 수도 있고, week 차트, 그 다음에 monthly 차트 파동이 끝이 될 수 있다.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 그게 그냥 그런 어떤 원리가 그렇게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제 제가 계속 차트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과 아, 여기가 이제 아, 꼭대기인지 아닌지를 나중에 알, 알게 될 텐데요. 그래서 제가 아, 오늘 SOX를 조금 더 여러분과 함께 지금 SOX 차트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가 데이 차트인데 여러분 여기서 지금 지지를 계속 받고 이게 트렌드 라인을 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지지받고 계속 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눌림을 오고 있어요, 세미컨덕터가. 그렇지만 이게 왜냐하면 여섯 시, 여섯 시간 차트에서 너무 멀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데이 차트 아, 이십오 이평과도 너무 멀어졌기 때문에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같이 올라, 이십오 이평과 같이 올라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지게 되면 아, 이 stochastic과 이런 것들이 계속 칩니다. 그러면서 overbought, overbought을 치기 때문에 그럼 데이 아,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팔아요. 팔아서 이거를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서 다시 만나면 올라가는 그런 어떤 아, 차트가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되느냐 아는 거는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일단은 우리는 길은 알아야 됩니다. 먼 길, 이, 이게 지금 움직임이 어디까지 왔는지 그걸 알아야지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여섯 시간 차트, 두 시간 차트도 갈 거예요. 한번 이게 파동이 남았다고 보기 때문에 어떻게 그걸 알 건지를 가, 가긴 할 텐데, 그 지금 현재, 아, 지금 데이 차트에서 지금 너무 깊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에 닿았다고 봐도 돼요. 근데 벌써 지금 일, 이 파동에서 지금 일, 이, 삼 있을 때 봤을 때 너무 지금 확 올랐기 때문에 지금 올라와 있는 어떻게 보면 룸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더 뭐 치고 올라왔을 때 살짝 넘어간다고 그게 무리는 아니에요. 그렇게도 많이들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식으로 그림이 보여질까, 그런 때가 어디가 있었을까 한번 보면, 저는 과거 차트를 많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만약에 너무 급학, 급격히 올라가서 이십오 이평과 밀어, 아, 멀어졌을 때는 과연 이게 어떻게 플레이가 될까? 아, 그렇게 되면 제가 한번 밑으로 가볼게요. 그거를. 여보 밑에, 여보 밑에 여기서 시작했던 거 보시죠, 여러분. 여기서도 급격히 올라가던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여기서 룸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랬을 때는 이평과 너무 멀어졌을 때는 이게 더 치고 올라가기는 더 멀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요렇게, 아, 횡보가 이루어질 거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저거 여기서도 제가 생각할 뭐 짐작하는 건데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 짐작해 보는 거는 아, 요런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제가 한번 아, 그래서 여기서 아, 좀 더 내려, 여기서 여기 어디서 반등이 올 거예요. 여기서 갔다가 다시 한번 갔다가 그래서 이십오 이평을 이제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이 꺼지면 이제 그게 꺼지는 거거든요. 아, 이제 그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이제 셀 신호를 어디서 받느냐? 아, 일단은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오 이평선에 여기서 타고 가다가 이제 만나면 이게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을 밑으로 떨어지면 이게 그건 진짜 하락인데, 그러면 그랬을 때 어디서 지지를 받느냐, 여기서 지지를 받느냐, 아니면 밑으로 떨어지냐, 이제 그걸 우리가 봐야 돼요. 여기서 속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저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는 거를 봐, 보고 우리가 그러면 다시 아, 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렇게 되면 아마 여기에 뭐 어깨에서 팔고 무릎에서 사는 어떤 그런 아, 움직임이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쵸? 여기가, 여기가 그렇지만 여기서는 안 들어가겠죠. 데이 차트에서는 안 들어가겠죠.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선을 보면. 왜냐면 이렇게 들어가겠어요? 우리는 저가 매수에서도 그래도 안전하게 아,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을 뚫고 지나가면 우리는 사는, 아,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일단은 아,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데이 차트가 지금 상승하고 있고 아직 그 거리가 있을 뿐 한번 그 엘리엇 사이클에 봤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이 더 남아있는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것도 잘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셀 신호를 어디서 봤냐면 엠에이씨디를 제가 여기다 항상 걸어놓는 이유가 엠에이씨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는 top을 읽을 때 아, 많이 보거든요. 아, top을 읽을 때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오버바트에 와 있잖아요. 엠에이씨디 오버바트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직 오, 셀 신호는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 요런 어떤 아, 셀 신호가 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홀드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되겠고, 요런, 요런 셀 신호가 아, 봤거든요. 엠에이씨디에서 여기 상한선을 쳤다 하더라도 셀, 요 셀 신호를 받기 전까지는 팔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테슬라 갖고 있는 것도 여기서 제가 셀 신호가 오면 테슬라도 아, 이제 지켜보면서 아, 테슬라가 아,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로 테슬라는 아, 좀 움직이는 방향이 있어요. 거기, 아, 좀 여섯 시간 이십오 이평을 돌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계속 테슬라를 갖다가 또 아, 영상 업데이트 하면서 아, 테슬라의 움직임, 그 하락 방법을 갖다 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지금 일단은 <clears throat> SOX는 아, 요렇게 움직일 것이 예상이 되고, 왜냐하면 일단 너무 확 올라왔기 때문에 엠에이씨디도 지금 다 왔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아직은 아, 왜냐하면 이렇게 떨어지진, 보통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주식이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 이게 내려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십오 이평선을 갖다가 아, 아, 일단은 아, 만나야 되거든요. 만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면 아, 한번 반등을 했다가 이십오, 이게 결국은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이렇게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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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듯이 여기서 내려올 때도 치고 치고 내려가는 어떤 그런 방법이 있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쭉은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르진 않아요. 가른 거는 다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 씨피아이 리포트가 너무 이상하게 나왔다. 이게 쭉 갈랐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올라 다시 올라왔다 제자리로 왔다가 요, 요런 그림을 만들어주고 떨어진다고 만든 게 보면 돼요. 그런 식으로 이십오 이평선을 갖다가 지금 현재 무브먼트이 너무 급격히 떨어지는 게 급격히 올라가는 게 있다. 그러면 이십오 이평선을 한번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이십오 이평선을 보시고 이게 너무 이렇게 떨어졌으면 아, 이게 다시 올라오겠구나. 왜냐하면 있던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십오 이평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십오 이평선 가격을 중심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씨피아이 어닝이 너무 잘 나요. 너무 급격히 올라간다. 그러면 그 갭이 생기잖아요. 그럼 내려가는 이유가 이십오 이평선이 저 밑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격을 갖다가 갖고 같이 그 이십오 이평선을 갖다 같이 이렇게 아, 치고 올라갔을 때 그게 건, 아, 제일 좋은 방법으로 올라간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 이십오 이평과 너무 멀어서 떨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한 번에 푸시는 남았는데 이게 너무 몰-, 급격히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는 요 밑에 같이 횡보를 하다가 아, top을 만들고 이십, 아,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선을 아, 여기서 같이요. 요렇게 일단 데, 횡보를 하죠. 너무 가까웠을 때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아, 뚫는 쪽 요런, 요런 움직임이 보이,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런, 요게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그래서 데이 차트 이십오 이평선을 아, 떨어지면 그때부터 하락이 될 텐데요. 이제 제가 그러면 이게 어디쯤에 왔을까? 아, 이제 한번 더 그것도 더, 아, 이게 정말 계속 올라갈까? 아니면 여기가 어딜까? 좀 그것도 좀 한번 오늘 어차피 시작했으니까 시간을 좀 두고, 아, 할 텐데요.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제가, 아, 데이, 요 차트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좀 같이 공부를 하고, 저희가 계속 성공적으로 투자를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 계속 영상을 봐주시고요. 제가 한번 요, 여기서 제가 한번, 아, two day 차트 가볼게요. 아, two day 차트 지금 <clears throat> 계속, 아, 아, 지금 stochastic도 한번 알에스아이 한번 볼게요. 알에스아이 여기서 좀, 아, 아, 오, overbought에 왔는데, 하지만 요거는 좀 속임이에요. 조금 더 요, 요런 식으로 아직은 조금, 아, 더, 아, 있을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큰 차트로 자꾸 봐야 되는 이유가 이 흐름을 보는 거는 큰 차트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작은 차트만 보고는 흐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위크 차트, two week 차트도 좋아요. 먼슬리 차트도 가끔 보셔야 돼요. 그걸 보지 않고서는 흐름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요렇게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아, 지금 그 이게 지금 쓰리 데이 차트 알에스아이 지금 계속 상승 중이고요. 아, 지금 여기서도 아, 여기 살짝 꺾였지만 아, 요런 식으로 옆에서 요런 식으로 지금 플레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고 그 다음에 포 데이 차트, 포 데이 차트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볼게요. 여기서도 지금 아, 알에스아이가 지금 다 왔고 다 왔고 week 차트. 자, week 차트도 지금 아, 주춤을 하고 있지만 아직 아직도 이제 아, 상승 중이고 이제 거의 다 아, 꼭대기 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two week 차트, two week 차트입니다. 여기가 two week 차트도 이제 아, 계속 아, 아, overbought에서 놀고 있죠. 알에스아이, stochastic. 그 다음에 아, 요게 지금 아, 상승 중인데 아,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지는 제가 한번 아, monthly 차트로 가볼게요. 자, monthly 차트 제가 그 지난번 한 이 주 전에 제가 초창기에 그 어, 나스닥을 좀 보면서 말씀 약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나스닥. 그 다음에 monthly 차트에서 지금 이게 너무 급격히 올라왔거든요. 이게 지금 차트가, 그쵸? 그렇지만 여기가만 이게 이제 알에스아이가 여기가 닿으면 어, 조심을 해야겠다. 이제 그게 진짜 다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이 차트는 이번 랠리는 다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끔 가다가 지금 아, 뉴스가 막 랠리가 지금 다 오지 않았냐. 아, 지금 또 다시 꺾였다. 보세요. 그게 이제 급격히 올라오는 것들은 어디서 어떻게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아, 알에스에서 조정이 오죠. 설령 이게 여기서 만약에 아, 작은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지만 그게 쉽지가 않은 이유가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요런 조정으로 안, 아닐 거다. 최소한 조정이 올 텐데 요런 조정은 아닐 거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내림이 급격히 내렸었고 아, 또 이 올림이 너무 큰 파동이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아, monthly 차트, two week 차트, three week 차트, day 차트 이 line up된 그 overbought이 과연 요 밑에서 요 여기 요 trend line에서 세울 수 있을까요? 만약에 여기서 하강을 하면 여러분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two, two day 차트로 가면 이렇게 쭉 올라왔던 이런 차트가 지금 line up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 week 차트, monthly 차트까지 line up이 되고 있어요. overbought에. 그 day 차트며 이게 line up이 쭉 되고 있단 말이에요. 위로.
그 다음에 제가 그 어저께 엔비디아, 그저께 엔비디아 보냈던 거는 엔비디아도 지금 top을 찍고 있고, 아, 지금, 아, week 차트로 봤을 때 여기도 top을 찍고 있는데, 여러분은 과연 이게 이 지금 모든 line up 된 게 만약에 여기서 하강이 시작하면 여기서 쓸 수 있을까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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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서가지고 다시 올라갈까요? 그거는 이제 물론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차트, 데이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여기서 과연 반등이 되는지를 봐야 되겠지만, 이 파동 힘에 봤을 때, 이 파동에 한꺼번에 올라온 힘의 파동에 봤을 때, 그 다음에 모든 line up 그 된 상황을 봤을 때, 저는 이게 조금 의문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히 지금 하셔, 아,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때고, 아, 너무 이렇게 들어가면은 진짜 안 된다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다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불, 계속 bull market이 좋아요. 그렇게 되면 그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차트에서 우리가 분명히 여기서 쓸 테고, 아, 그럼 이게 다시 반등할 텐데, 그때는 제가 아마, 아, 사라고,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 아, 말씀을 좀 이게 여기서 이제, 아, 데이 차트에서 들어가고 있으니, 아, 여기서 같이 좀 저 같으면 삽니다. 그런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근데 이렇게 이런, 아, 이런 힘을 봤을 때, 이런 파동의 힘을 봤을 때, 이렇게 한 파동이 이렇게 크게 쫙 올라간 힘을 봤을 때는 이게 쉽게 여기 요 트렌드 라인에서 쉽지 않을 거다. 그렇게 하면 여기가 깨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하강입니다. 그러면은 먼슬리 차트, 아, 위크 차트 올라왔던 게 two week 차트 다 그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그 힘이, 아, 요런 다시 요런 엘리엇 차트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게 봅니다. 요런 차트, 엘리엇 차트. 지금 엘리엇 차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이루어졌고, 여기서 만약에 엘리엇 차트 꼭대기라고 보면 다시 여기서 A, B, C가 올 건데, 그거는 우리가 지켜봐야겠죠. 어떻게, 아, 그래서, 아, 그때도 요런 트렌드 라인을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같이 이렇게. 그러면서, 아, 이제 마켓을, 아, 읽어갈 텐데, 지금은, 아, 에스오엑스가 지금 top을 그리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아, 요 top을 그릴 때는 여기서 같-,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몇 봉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아, 이제 여기가 진짜 top을 그릴 거이나 더 알 수 있을 텐데요. 아, 지금 하-, 하여튼간에 한 봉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하-, 아, 엘리엇 차트로 그 조그만 푸시가 한 번 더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이런 작은, 아, 어, 소형주들은 거기서 한 번 더 푸시가 올 테고, 나스닥도 그렇게 갈 테고. 여러분, 요거 삽입 영상입니다. 그 요거까지는 뭐 말씀을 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잠시 삽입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지금 두 시간 차트입니다. 지금 SOX, SOXL.
아, 에스오엑스엘은 에스오엑스에 근거를 하기 때문에 에스오엑스를 중심으로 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두 시간 차트가 지금 거의 바닥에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곧 그 일단은 아, 삼봉을 그리러 올라갈 건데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좀 가봐야 알겠는데요. 일단은 요게 지금 위에 거의 끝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여기 더 이상 많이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일단은 뭐 내일 아침이나 오늘 오후 늦게장, 오후장, 내일 아침장에서부터는 좀 아, 상승이 좀 예상은 됩니다. 이, 아, 아, 삽입 영상이었습니다. 좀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 아, 나스닥을 한 번 더 가보고 싶은데, 근데 하여튼간에 오늘 에스오엑스는 여, 여기서 제가 마치는 걸로 할게요. 왜냐하면 너무 아, 시간을 많이 지나서 아, 일단은 여러분 아, 나스닥 그 에스오엑스로 봤을 때는 여기서 한 번 더 아, 치고 올라가겠지만 아, 더 큰 상승은 보기 쉽지 않겠다, 그렇게 결론을 지면서 이 영상을 마칠게요. 여러분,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어떤 의견이나 질문사항 있으면 코멘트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가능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